일 강의 구 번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예요?
체스, 테스터론, 테스터톤의 울타리로 알려진 규칙.
음. 내용 요약 일 번,
어떤 것을 바꾸려고 할 때 기존의 것은 왜 그곳에 있었는, 있었던 것인지를 먼저 확실하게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이 번.
불필요한 것처럼 보이는 것일지라도 처음엔 뭔가 필요한 게 있어서 존재했을 것이기 때문이다.
음. 사실 저게 여기 필요 없는데 이렇게 느낄 때가 있지.
어, 예,
그치? 그래서 그걸 쳐버려.
예,
근데 아! 아, 그때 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예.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이 아닌 것처럼 보여도 이게 왜 여기 설치됐었지를 이해하지 못하면 막 없애버리면 안 된다는 거야. 됐어요?
음.
삼 번.
처음에 이유를 알지 못한 채 시도하는 변화의 영향은 그래서 무모한 일이 될 수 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지요?
예.
Abide by는
그렇죠.
in the first place. 어, 먼저 있는 거 다 읽으세요.
예.
Discover, advocate, maintain, outdated 다 있는 거 다 읽으세요 하는데 하여튼 더럽게 말하더라 아주.
예. 예.
씨. 어우, propose.
고백하다?
어?
네?
프로포즈.
고백하다. 설명하다?
어, 제안하다입니다. 제안하다. 무슨 연애만 생각하나 무슨 고백하다가 바로 다 나오냐?
아니, 프로포즈는 딱 그거밖에
아, 야, 우리 영어 지문에 나온 프로포즈는 제안하다 제- 이게 훨씬 더 많아요.
그거는.
고백하다란 말 거의 안, 안 씁니다.
와우, 그렇군요. 아, 그래서 그러구나.
For no particular reason 그러면
특별한 이유가 없이
어, tear down 그러면 그렇지.
해체하다.
Confident, long standing,
확실한, 오래 유지된
그렇지. Custom,
관습,
음, institution,
기관,
음, naive,
순진한,
reformer,
개혁가,
clear away,
어, 치우다,
어, thoughtful,
생각 깊은,
어, 사려 깊은이라고 보통 그러지요.
예,
In the first place, 오케이.
한번
간접 의문문, 문장 중간에 나온 의문사, 이거는 의주동으로 이어진다 그랬어요. You understand why it is the way in the first place. Why it is in the first place. 당신은 왜 그것이 처음에 어, 있었던 현재 모습, 처음에 현재 모습 그대로 왜 거기에 있었는지, 왜 방해가 되고 있는지, 어, why it is the way, 그것이 와, 왜 방해가 되고 있는지, 처음에 그곳에 있는 것으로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고, 두 번째도 why 다음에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로 이어지는 거죠. 만약에 당신이 이해하지 못한다면 뭐를, 펜스가 울타리가 거기 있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겁니다. 이 번 the road that, that 이후에 주어 있다 없다?
아,
없어요. 그러면 울타리가 있는 길 그랬는데 그 울타리는 또 어떤 울타리야? <clears throat> Built across it for no particular reason. 지금 볼 때는 특별한 이유가 없는 상태로 그 길을 가로질러 만들어진, 세워진 울타리지.
예,
됐어요?
예,
이 길이 나기 전에 혹시 이 길 건너편에 울타리를 만든 이유는 그 집에서 양을 키우든지 뭐 어떤 가축을 키웠을 수도 있는 거잖아. 아니면은 유별나게 그쪽에서 맹수가 나오는 지역일 수도 있었던 거잖아. 그러니까 그 이유를 지금 모르는 상태에서 왜 이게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이 도로에 방해가 되는 저 울타리가 왜 서 있는지 그걸 이해하지 못하면 울타리 치운 다음에 어? 어느 날 갑자기 사자가 들어왔어.
오,
뭐 이랬을 수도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유를 알아야 된다 이거지. 타형용사란 말이 있습니다. 이, you, you can't be confident. 너는 확신할 수 없다 그랬어요. 그럼 confident는 동사가 아니야. 형용사야. 확신하는 이라는 형용사인데 형용사가 을률이 들어가는 형용사는 뒤에 연결사가 있으면 목적어를 가질 수 있다 이거예요. 당신은 확신할 수 없습니다. 뭐를? It's okay to tear it down. 그 울타리를 헐어버리는 것이 괜찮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처음에 왜 거기 있었는지를 모르면 그런 뜻이 되겠지요. 자, let's clear it away. 뭐 합시다? 지워버립시다. 이어 동사지요? Clear it away, clear away it 그러면 안 된다는 거 주의하는 거. 내용 이해하지요?
예,
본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Try to abide by the rule. Abide by는 지키다, 준수하다 그런 뜻이에요. 명령문이 나왔지, 그렇죠? 명령문이 나와 있는 문장은 주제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규칙을 준수하도록 노력하세요. 그랬습니다. 거기 나오는 that은 동격이지요. 뭐뭐라는 규칙. 그럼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예,
네, that 이후에 또 when 플러스 주어 동사 나왔지?
예,
그럼 얘는 부사구니까 우리가 따로 묶는 거야 또.
예,
When you advocate changing something. 당신이 뭔가를 변화시키는 걸 옹호할 때 you should make sure. 당신은 반드시 확실하게 해야 된다. 뭐를 확실하게 해야 돼?
that 이하를 확실하게 해야 된다. 그 sure 다음에 또 that이 생략된 거지.
예.
sure도 뒤에 목적어를 가질 수 있는 타형용사인 거죠. 목적어를 가질 수 있는 타형용사. 됐지?
예.
그럼 네가 확실하게 해야 될 게 뭐냐면 왜 그것이 현재 거기에 the way it is 있는 현재 방식 그대로 있는 것인지 in the first place 처음에 확실하게 그를 이해해야 된다 라는 규칙을 준수하도록 해라 이런 얘기죠. 이해됩니까?
예.
이거는 거꾸로 얘기하면요. 누군가가 어떤 학원을 팔려고 그래.
예.
내가 볼 땐 괜찮은 것 같아. 근데 내가 괜찮은 것 같아서 무조건 사지 말고 왜 저 사람이 팔려고 하는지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거야. 똑같은 학원을 하려면.
네, 근데 make sure가
음, 음,
그 목적어가 why it is
음. 아니지. you understand 뒤에 있잖아. 주어 동사.
아, 저 생략한 거예요?
내가 sure 다음에 방금 전에 이게 타형용사기 때문에 that 생략됐다고 얘기했잖아. 방금 전에 이거 타형용사라고.
아, 예.
그럼 확실하게 해야 될 게 뭐야? that 이하야.
예.
그럼 확실하게 해야 될 게 뭐냐면 네가 이해하는 걸 확실하게 해야 된다는 거야.
아, 예.
그럼 뭐를 또 이해해?
왜, 그, 그, 그,
왜 그것이 있는지. The way it is, 현재 있는 그 방식대로 왜 그것이 있는지. 됐어요?
예.
자, 이해를 하는 것이 뭔가를 변화시키기 전에, 변화시키기 전에 확실하게 해야 되는 겁니다라는 게 하나의 규칙이라는 거야, 규칙.
예. 예.
무엇이든지 변화시키려고 할 때는 이 부분을 반드시 짚어라. 왜 있었는지를 먼저 확인하는 거. 그리고 이 규칙은 뭐라고 알려져 있다고? 체스테르톤의 울타리라고 알려져 있다 이거죠.
어우,
왜냐하면 지케이 체스테르톤이라고 하는 작가가, 컴마는 동격이잖아요.
예.
이 영국 작가의 이름을 본따서 만들어진 체스테, 아, 체스테르톤의 울타리라고 불리워 알려져 있다는 거예요.
예.
근데 이 작가는 proposed it. 그것을 제안한 거지.
제안하다요?
제안한, 제시하다 그런 얘기잖아.
뭐, 아까 전에 그 제, 제안하다라고 하셨어요?
그래, 제안하다. 내가 아까 제안하다 했잖아.
제한하다라고.
아휴, 야, 너가 프로포즈가 구원하다, 청혼하다며. 그럼 프로포즈가 그걸 제안하는 거냐? 제안하는 거야?
확실하게 제일 하나도 모르겠네요.
제안하다, 제안하다. 같이 늙어가는 거냐? 안 늙는 것도 서러운데 지금 너도 늙어가냐? 이해됐지요?
예.
자, 그것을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Chesterton의 울타리라고 하는 개념을 천구백이십구 년 자신이 쓴 책의 에세이에서 제안했다는 거예요. 됐지요? 자, 상상해 보세요. 또 명령문 또 나왔지? 그럼 뭐를 상상하라는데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을 이루는 접속사 that 생략된 거지. 뭐를 상상하냐면 네가 어떤 길을 발견한다. 상상을 해봐. 어떤 길이에요? 울타리를 가지고 있는 길이야. 됐지요?
예, 예,
어, 여기 길이 있었네? 오, 길을 발견한 거예요.
예,
그런 상상을 해보라는 거야. 그런데 그 울타리가 built across it.
예,
그 길을 가로질러 있어요.
예,
근데 내가 지금 볼 때, 거기 보니까 you can see 그랬죠.
예,
You can see.
예,
현재에 나왔잖아. 당신이 볼 수 있는 특별한 이유가 없는,
예, 어,
네가 그 길을 발견하는데 네가 볼 수가 없다니까. 그 이유를, 특별한 이유를.
예,
그 네가 볼 때 특별한 이유가 없는, 특별한 이유가 없이 어떤 길을 발견했는데 그 길에 길을 가로질러서 울타리가 쳐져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울, 길을 발견했는데 울타리가 쳐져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 식으로 얘기할 때는 울타리가 쳐져 있는 길을 발견한 거지. 근데 울타리가 왜 쳐져 있는지 이유를 보, 보이지가 않아. 이유를 알 수가 없어.
예,
그런 상상을 해보라는 얘기지. You say to yourself, 당신은 당신 스스로에게 이런 말을 하겠지요. Why would someone build a fence here? 왜 누군가가 여기에 울타리를 지었을까라고 스스로에게 말할 겁니다.
예,
이렇게 자문하여 보는 것, 스스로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seems unnecessary and stupid.
예,
무엇처럼 보인다?
또,
불필요한, 그리고 어리석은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 그런 얘기지. And 앞에 형용사, and 뒤에 형용사지. 이거 앞에 unnecessary는 unnecessarily 해가지고 부사로 바꾸면 안 되는 거 이해하지요? 형용사 and 형용사가 병렬이니까. 자, 그렇게 스스로에게 말하면서 아유, 허물어버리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예,
어.
그러나 if you don't understand, 만약에 당신이 이해를 하지 못한다면 뭐를? 의주동 나왔지요?
예.
울타리가 거기에 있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이 Chesterton이 어떻게 주장을 한 거냐면 you can't confident, 당신은 확신할 수 없는 겁니다. 뭐를? 아, 그 울타리를 쓰러뜨리는 거, 허무는 것이 괜찮다 라는 거를 확신할 수 없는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이거야. 뭔가를 변화시키려고 하는데 현재 내가 하는 어떤 일에 방해물이 있는 것 같아. 그걸 변화시키려고 해. 근데 그 방해물을 치워버렸으면 좋겠어. 근데 그 방해물을 치워버리는 것이 괜찮은지 어떤지를 확신할 수 없다면
예.
어, 어, 당신이 그 그런 방해물을 치워버리는 것이 괜찮은지 없는지를 확신할 수 없는 것이다 이런 뜻인 거지.
아니, tear down도 저 이어
아, 당연하지. 아까 tear it down 위에서 하지 않았어요?
어, clear away인데.
Clear away, tear down 다 이어 동사예요. Long lasting customs or institutions, 오랫동안 지속되어진 관습이나 또는 너 아까 기관이라고 했지? institution?
예.
기관이라는 뜻도 있고 제도도 있습니다. 제도. 오랫동안 아, 버티고 있는 관습이나 제도, 오랫동안 버티고 있는 관습이나 제도. 얘네들이 바로 이런 울타리 같아요 라고 그가 말을 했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예.
Naive reformers, 순진한 개혁가들이 그런 것들 됐어요?
예.
여기 them이 지칭하는 건 앞에 나와 있는 long-standing customs나 institutions를 얘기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fences를 얘기하는 거지. fences. 그러면 순진한 개혁가들, 어설픈 개혁가들은 그것들을 바라보고 말한다 이거야. I don't see the use of this. 나는 이것의 용도를 알 수가 없는데 let's clear it away. 치워버립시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이거 구식이에요 라고 치워버리자 이거지, 그치?
예.
여기 보세요. 이런 게 되게 중요하기도 하고 안 중요하기도 해요.
예.
양반제도가 오랫동안 있었어.
예.
자, 근데 이런 글을 쓴 사람하고 이제 논쟁을 한다나 봐. 그러면 이런 울타리 얘기를 하면서 양반제도가 왜 있는지 알아요? 어? 다 양반제도가 있는 건 그 이유가 있는 거야 라고 하면서 이런 이유를 대잖아요. 그, 그런 사람들이 주로 보수주의자들, 보수주의자들. 있는 걸 변화시키는 것을 거부하는 거예요. 겁주는 거야. 너 왜 있었는지 알아? 알지도 못하면서. 그 이걸 변화시키면 또 문제 안 생길 것 같아? 또 울타리를 써야 된다고. 어? 조금 울타리를 이렇게 수리해갖고 써야지. 이거를 버리려고 그래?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뭐 유럽에서도 마찬가지. 귀족, 귀족주의 같은 것들도. 어?
예.
그 몇몇, 몇몇 못된 귀족들 때문에 그렇지. 야, 귀족들이 얼마나 자기 그 사람들, 갈 데 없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먹고 살 걱정 없이 조금만 일하면 다 편히 살 수 있게 해주는데, 어?
예.
그 몇몇 못된 귀족들 때문에 전체 귀족이 그런 줄 알아? 귀족이 얼마나 감사한데. 이딴 식으로 얘기한다고. 어? 사실은 거꾸로지. 대부분의 귀족들은 자기들은 굉장히 착하다고 생각해요. 이게 이런 거야. 아주 훌륭한 크리스찬들도 감사 기도를 드려요.
예.
하나님, 저에게 아주 양심적인 노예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노예를 쓰고 있는 것 자체가 선한 것이다라고 볼 수가 없는데 인권의 개념이 아예 없어. 그 사람들한테는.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인권은 나는 귀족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인권이고 노예는 노예답게 노예로서의 의무를 성실하게 수행하고 주인에게 충성하는 것이 인권인 거야. 그리고 그럴 때 나는 이 사람들을 보호해 주는 거야. 개념이 그렇게 박혀 있으면 사회가 변하기 어렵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지금 이 순진한 개혁가들이라고 지금 이야기한 이 글을 쓴 사람의 관점도 이게 지금 몇 년도야? 벌써 천구백이십구 년도잖아.
예.
아주 보수 꼴통 같은 소리인 거야. 잘못 생각하면. 이해합니까?
예.
자, 그러나 more thoughtful reformers, 더 사려 깊은 개혁가들은 이렇게 응답을 합니다. 만약에 당신이 그 울타리의 용도를 볼 수 없다면,
예.
볼 수 없다면
예.
나는 분명히 let you clear it away, 그것을 제거하는 걸 허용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말한다는 거야.
됐어요?
예.
그러니까 니네가 귀족이 없어져야 될 분명한 이유를 똑바로 제시하지 못하면 나는 절대 허락할 수 없어. 이거예요. 근데 그때는 그런 피지배 계급에 있는 사람들은 또 사회 구조적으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논리 정연하게 똑똑하게 그것이 없어져야 될 이유를 이야기 못하지.
예.
그러니까 오랫동안 가진 자들은 못 가진 자들이 배우는 것을 싫어하는 거예요.
아, 음,
이해됩니까? 양반 제도가 있던 우리나라에서도 그래서 오랫동안 양반이 아닌 사람들에게는 과거 시험을 볼 자격 자체를 안 주는 거야. 이해됩니까? 아니, 글을 볼 줄 알아야 세상을 보고, 어? 세상이 잘못된 걸 글로 정리해야지. 체계화시켜서 싸울 수 있는데 기회가, 기회를 안 주는데 어떻게. 자, go away and think. 뭐라고?
어,
자, 가서 한번 생각해봐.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예.
When you can come back and tell me. 당신이 돌아와서 나에게 말을 할 수 있을 때, 뭐를 말을 할 수 있을 때, you'd see the use of it. 당신이 그것의 쓰임을, 거기 do는 왜 나왔다고?
아, 그런가?
강조지, 강조. 응?
예.
그래서 네가 본다라는 말은 안다라고 하는 거야.
예.
본다라는 말은 안다라는 말로 바꿀 수 있어. 그래서 I see 그러잖아. 아, 알겠다 할 때. 그래서 네가 그것의 그 울타리의 쓰임을 진짜 안다라고 나에게 말할 수 있을 때, 그때 난 네가 그걸 파괴하는 걸 허락해 줄 거야.
예.
되지요? 이 글의 내용은 양면적인 걸 다 가지고 있어요. 함부로 변화시키면 안 되는 것들이 있다는 것과 또 선생님 같은 관점을 가지고 이 글을 보면은 음, 이런 꼴통 같은 것들, 기득권을 안 버리려고 할 때도 이런 말을 써먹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거지. 내용 이해합니까?
예.